나도 예수 믿고 모든 기독교도 예수를 믿는데 다만 교리 차원이 다르다 그래요. 생각하는 것이 다르죠. 무슨 말이겠습니까? 동물하고 사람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이 뜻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도 차이가 있어요. 생각하는 게 달라요. 나는 나와 여러분과 차이가 있다는 것보다 하나님과 차이 있는데 하나님께로 와서 원본의 말씀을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다른 것이지 나도 똑같이 배웠어요. 알겠습니까? 그 차이가 다를 뿐이에요. 가다 보면 그럴 리가 않겠다 하는 누가 똑똑히 가르치는 사람 없으니까 그 교리에 못 속하는 거예요. 혹시 이상하지만 이상한 종교가 있느냐, 빠진 거 아니냐. 수영하는 사람이 빠진다 하는 것은 잘 안 통하지 않습니까? 잘 안 빠집니다. 수영하는 사람들은 물을 다스리기 때문에. 그렇지 않겠어요? 이와 같이 빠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진리에 충만한 바다에서 역시 있는 것이지. 조령 선수가 수영하고 우리 한국에 있는 모든 선수들이 막 수영하고 하니까 저 후딱후딱 저 빠진 거 아니냐, 노인들이 저 빠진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은 똑같아요. 빠진 것이 아니라 수영을 하고 팔을 내딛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바로 아는 거하고 바로 모르는 거하고 너무너무 차이지. 유신이 어디 있습니까? 체면이 좀 어디 있어요? 옳은 길을 가야지. 그래서 이런 것을 주님께서는 철저히 가르쳐주고 나를 깨우치면 나를 역시 부활시켜줬고 나를 휴거를 시켜줬습니다. 그리스도를 제대로 믿게 해줬습니다. 바로 믿게 해줬어요. 예수를. 어떠함과 구원에 관해서, 그리고 생명의 귀중성에 대해서, 또 나아가서는 삶에 대해서, 나아가서 의로움에 대해서, 그리고 착하게 살라는 데 대해서 매일매일 꾸중을 하고 매일매일 책망하면서 매일매일 훈련을 했습니다. 늘 따라다녔어요. 꼬치꼬치 말했어요. 이렇게 하면서 나를 가르쳤습니다. 엄하게, 너무 무섭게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나를 주님이 나타나서 직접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안 할 때는 내 마음이 내 마음을 감동시키고 내 영혼에게 명령해서 영혼이 끌고 가는 것을 깨닫게 해서, 아, 영혼을 시켜서 직접 하는 거예요. 어떤 내 영혼이 나를 책망하고 혼을 주고 그리고 채찍으로 때리고 하는 것을 봤습니다. 그리고 하늘이 다 때리는 것이 아니라 다 마귀가 하는 것이 아니라 말을 지긋지긋 안 뜨니까 내 영혼의, 내 육신은 내 영혼의 주인이니까, 내 영혼의 주인이니까 주인이 때리고 마음이 치고 막 그러더라고. 책망하고 깨닫게 되죠. 이런 영적인 세계에서 깨닫게 되고 알게 됐습니다. 이래서 그런 것을 하나하나 가르쳐줬습니다. 글을 쓰는 것이라는가, 시를 쓰는 것이라는가, 지휘를 하는 것에 대해서도 가르쳐줬고, 예수님 이름을 자꾸 대다니까 예수님이 저렇게 가르쳐놓고 내보내서 학교에 결국 지휘하는 그런 영감을 주고 타차원 세계의 그런 능력을 줬어요. 그래서 어떤 지휘든지 여러분들이 노래를 하면 여섯 한 번도 안 듣는지 지휘를 해요. 나가요. 알겠어요? 음성 나오면 4박자도 5박자 6박자 다니까 다 맞으니까 그냥 흔드는 것이 아니라 맞을 거 다 맞아요. 왜? 영감에서 노래에 대해서 이게 감각 있지 않습니까? 축구도 감각, 뭐 농구도 감각, 감각인데 다 감각 빼면 없으니까. 이래서 이런 것을 깨우쳐 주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여러분들도 나에 대해서 알아, 배우자, 같이 하자. 그것이 아니겠어요?
그런 것을 배웠을 때 너무너무 감격이 배웠어요. 그러나 사실상 손발은 얼어붙고 배는 고프고 역시 농사는 안 짓고 먹을 것도 없고 늘 거기에 투자하니까 역시 육신은 역시 떨어지고 넘어지고 탈진할 수밖에 없습니다. 땀부터 뻗나무에 커서 큰 야들아, 내가 이것이 나에게 크나큰 생계를 유지했던 뻗나무다. 멀리는 못 갔다. 쓰러질게. 아무도 못 올라가서 뭐야 떨어진 거 바람은 떨어진 날 가서 주워 먹고 그러다 좀 힘이 생기면 올라가서 따먹기도 한번 올라갔다 떨어져 죽을 뻔했다. 웬간히 어지러서 막상 배고파 올라가는데 이렇게 해서 크나큰 내 생계의 한몫을 단단히 했던 나의 유실수, 다시 말하면 과수원이었어. 한때 결제 없을 때는 그것도 없을 때 이제 눈 먹고 그냥 그렇게 나갔죠. 이렇게 하면서 배워서 참 살아갔은 게 다행이지 죽었더라면 무슨 이런 마담이 있겠습니까? 그죠? 나는 원래 이런 진리를 깨닫고 써놓은 것을 누가 보고서 그 사람이 할 거라고 나는 하나의 깨닫고 말씀을 받는 사람 따로 있고 가르치는 사람 따로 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사실상 나에게 말씀 받게 만들고 늦게나마 말씀을 짧은 여생에 남아있지만 그 연생 가운데 가르칠 수 있도록 하나님께 해주셨으니 정말 고마웠고 나를 가르친 보람이 있도록 내가 해줘야 되는데 너무너무 지방 가면 전도 안 되는 것만 너무 창피스럽고 미안하고 이 세계적인 말씀 갖고 와서 세계를 좀 끌고 다녔는데 너무 너무 그러셔서 한때는 여기 돌아오기도 싫고 그냥 늙도록 신물이 나도록 하고 돌아다니고 싶지만 역시 인간은 한계를 느끼고 또 이렇게 올라옵니다. 시대가 뒤바뀌었습니다. 옛날 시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시대가 바뀌었다는 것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이곳이 바뀌고 여러분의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의 시대가 뒤바뀌었습니다. 육과 영에 대해서, 영원한 세계에 대해서, 그리고 영계에 대해서 하나님에 관한 것을 다시 깨우쳐 주었습니다. 하나님을 내세우면 역시 사람들이 역시 이쪽 가문부터 있어도 아, 그럴 수밖에 없다 뭐 인정하기 전에 나를 내세우면서도 오히려 믿고 따라올 수 있도록 하라고 주님께서는 또 깨우쳐 주셨습니다. 인격에 대해서 나에게는 참으라겠어요. 참는 게 복이라는 말은 있지만 참으라. 내 명령이니 참으라. 나도 참았다. 너도 참으라. 언제까지 참으냐? 영원히 참으라 했어요. 죽을 때가 참으라 했습니다. 그러면 모든 이런 뜻이 깨닫고 깨닫고 사람이 왔을 때 그때는 더 이상적인 역사 일어나지. 성질 부르륵 부르륵 내지 말고 혈기 부르륵 부르륵 내지 말라 했습니다. 이런 것을 살 때 참으라고 하기 힘들더라고. 너무 힘들어. 여러분들 혈기 죽인다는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혈기 확 날 땐 혈기 없으면 너무너무 어려워요. 주님께서 나에게 혈기에 대해서 혈기를 고치면 네 마음이 편하고 내 마음도 편하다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말씀했습니다. 너 나 믿고 따라오는데 내 속 썩이면 되겠냐? 한마디예요. 간단해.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지키겠다고 결심하고 혓바닥 깨물고, 혓바닥 깨물면 짧은 혓바닥 끊어져서 말도 못하려고 그래. <laughs> 늘 그러면서 나를 가르쳤을 때는 역시 혼도 많이 나고 책망도 많이 듣고 병으로 얻어맞기도 많이 하고 사형 선고도 받고 했습니다.
참 사형 선고를 내렸을 때는 너무 앞이 캄캄하고 다시금 정말 눈물이 가려서 다시금 쳐다볼 표면이 없고 했는데, 그를 다시금 내가 얻는 수단과 방법을 다해서 다시금 돌이키게 하늘을 돌이켜놓고 설득해서 돌아서는 게 설득력이 되게 강한 사람이에요. 사형 선고를 내렸는데도 예수님도 다 끝났다, 더 이상 할 수가 없다 했을 때는 어떻게 설득시켜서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오게 했습니다. 여러분들 설득력이 강해야 된다. 주님께서는 그 후에 내가 말해서 잘했다 했습니다. 나도 너를 죽기를 원하지 않았다 했습니다. 법은 법이다. 그러나 내가 그렇게 끝까지 견디면서 매달리면서 해야 된다. 그게 잘한 일이라 했습니다. 나 어느 때는 한번 찜으로 간 때가 있었는데 상당히 나에는 치명적인 날이 있었습니다. 글을 썼죠. 왜 내가 독수리가 떨어졌을까? 독수리가 땅바닥을 기어다닐까? 하고서 내가 시를 쓴 일이 있어요. 그때가 가장 내가 굉장히 마음이 괴롭고 굉장히 그때 당시 하나님께서 나에게 심한 엄청난 분노가 치솟았던 게 봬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네 역사가 아니고 내 역사에 뭘 걱정을 나 없애고 나 제쳐놓고 걱정 네가 주인이냐 했어요. 10명이 20명이 가자는데 가면 손 안 쓰고 가면 나의 네가 사명하면 끝나지. 그렇게 말씀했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책망도 무섭게 하고 칭찬도 무섭게 했습니다. 너밖에 믿을 놈이 없어. 이렇게 칭찬도 할 때는 무섭게 칭찬했습니다. 예. 역시 가자. 지금은 제자들 거야. 너 혼자 한번 해봐. 나 이렇게 혼산해도 혼자 할 수 있잖아. 이것이 뭐냐, 뭐 내가 협조하는 건 아니고 늘 대우의 역사를 하면서 그런 얘기 하는데 하나님 어느 때는 그렇게도 할 때가 있었습니다. 나에게 말씀을 많은 말씀을 가르치면서는 나에게 마지막 하는 말씀을 주님께서는 내가 너에게 맡기고 가니 참고 견디면서 참 힘들지만 내가 알아. 내가 너와 함께하리니 참고 견디면서 가라 그랬습니다. 그때는 지구를 짊어진 것이 책임이 무겁고 눈물밖에 안 나오더라고. 그리고 주님께서 마지막 내려올 때에 나에게 말씀해서 사람들이 나를 칭호를 뭘로 부르냐고 했을 때 사람들이 부르는 대로 대답하면 되지 않겠어. 가장 많이 하는 사람들이 날 보고 선생이라고 하고 처음에는 성경 교수라고 하고 성경 박사라고도 여러 가지 말이 많았어요. 형이라고도 하고 나 같은 아저씨라고도 그랬습니다. 여러 가지 아저씨 성경이 참 재밌어요 막 그러더라고. 그래서 재밌지. 아저씨는 몇 살이에요? 나 40이 넘었어. 가장 많이들 하는 소리가 있었는데 선생 소리를 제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선생이라고 소리가 제일 많이 나왔는데, 아 나는 뭐 그냥 우르르 보는 총재님 하면 조금 총재 간판도 없지, 우르르 보는 목사 간판도 없는데 박사 간판이 없어요. 박사 소리하죠. 집사도 아니고 판사도 아니고 그 전에 교회 다닐 때는 했지만 산에 있을 때는 산에 있을 때 누가 임명합니까? 아무 없어요. 무에서부터 시작한 거예요. 무에서부터 시작해서 올라온 거예요. 여러분들 직책이 없다고 겁나지 말아요. 알겠어요? 무서부터 뛰면 되지 않아요. 무서부터 시작해서 유로까지 가면 될 거 아니었어요?
그걸 신학교에서 목사를 했죠. 이제 목사가 좀 어색한 거 잘 안 불러요. 정 목사님 나 잘 안 하더라고. 정명석 목사님 안 해요. 잘 안 하죠. 그러니까 또 뭐 따따고 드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흐름으로 보는 거예요. 대개 보면 선생님 선생님 소리 많이 나오죠. 근데 예수님이 말한 것이 생각이 늦게 나왔습니다. 선생이 선생을 가르치는 선생이 되어야 되리라. 이 세 가지를 했어요. 선생들이 누굽니까? 일반 선생들이요. 선생을 누가 가르치는 거니? 박사 선생 가르치나 박사를 가르치는 선생이 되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해. 넌 내려가서 선생을 가르치는 선생이 선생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오늘 이 스승날이라 스승 얘기가 나오는데 그런 얘기를 나에게 예수님께서 한 얘기가 분명히 있어요. 잠언집에 써놨어요. 그 얘기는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